네, 안녕하십니까. 발레리스에서 천재 작곡가 이고르 받으셔야죠.
왼발입니다.
신고하겠습니다. 잠깐 기다리겠습니다.
한 번도 신어본 적이 없어요.
오.
신어봐. 안 맞는 거 아니에요?
안 맞는데요?
신겨드리는 거면 100 몇.
예.
네, 발레리스에서 천재 작곡가 이고르 스트라빈스키 역을 맡은 박선영입니다. 네, 오늘 저희 막공이 저하고 종구 형님하고 주협이 형 이렇게 셋이 막공이고 다경 누나하고 준형이는 같이 빛내주기 위해 같이 올라왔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지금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는 많은 사랑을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는 마음을 전하고자 이렇게 마지막 인사 자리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인사를 해볼 텐데, 예, 좋습니다. 저부터 할까요? 아니면은 뭐 형님들 먼저 하실까요? 네, 동생 먼저 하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가운데 나가서 인사하겠습니다.
아, 예.
네, 그럼 너무 했나요?
가운데까지? 아, 아니요. 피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가운데로 인사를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 뮤지컬 니진스키를 하면서 거울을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거울을 좀 바라보면서 와, 나는 어떻게 살고 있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갈등을 겪으면서 살아가고 있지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생각을 왜 했냐면 뮤지컬 니진스키를 항상 바라보고 같이 연기할 때 우리의 삶과 많이 닮아있지 않나. 우리가 이렇게 가는 길에 어떠한 갈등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떠한 선택의 갈림길에 설 때도 있고 그 길이 맞는 길인지 틀린 길일지라도 앞을 모르지만 그래도 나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정말 우리의 삶하고 많이 닮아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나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거울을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좀 되돌아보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형님들, 그리고 누나, 이 동생들하고 같이 이 호흡하고 연기할 수 있으면 너무나도 영광이었고 정말 정말 진심을 다해 많이 배웠습니다. 이 공연이 저의 아주 소중한 밑거름이 되는 그런 귀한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빛내주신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항상 이렇게 같이 호흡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도 진심을 다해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선영 배우님의 수상소감 잘 들었습니다.
다음 맞습니다. 수상소감 들은 거군요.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 좋습니다.
제가 먼저 그러면 하겠습니다. 저 잠시만요.
신발. 네.
이걸 갖고 온다는 걸 자고 와가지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현이가 준비를 참 많이 했네요. 네. 참 아까 대기실에서부터 오늘 무대 인사에 피해를 주면 안 된다고, 근데 컨닝 페이퍼까지만 만들어 오고 대단합니다. 네. 정말 멋있는 후배인 것 같고. 네, 어떻게 6월까지 해서 네, 뮤지컬 니진스키 이렇게 마지막 날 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네. 정말 무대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춤을 열정적이게 출 수 있는 기회를 네, 주신 우리 쇼플레이 관계자님들께 <laughs> 정말 감사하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무대에 보러 오신 관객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래도 이렇게 공연을 감사하게 올리고 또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제가 항상 소감 이렇게 말씀을 드릴 때 이곳에 보이지 않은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항상 합니다. 스태프분들께라고 얘기하는데 오늘은 성함을 한 분씩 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적어도 오늘 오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무대에서 보여지는 배우뿐만이 아니라 숨은 공간에서도 함께 만들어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작품을 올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한 분 한 분 한 분. 네, 항상 저희 대기실에서 힘써주고 있는 저희 컴퍼니 매니저 김보경 매니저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무대 뒤에서 무대 감독 일을 해주시면서 항상 저희가 놓고 가는 소품이 없도록 잘 챙겨주는 우리 김지영 감독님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영상 항상 책임져 주시는 이윤서 감독님, 메이크업 예쁘게 해주시는 우리 여세린 감독님, 그리고 RF 데스크 저희 마이크를 고장 안 나게 잘 관리해 주시는 박찬혁 감독님, 그리고 조명 오퍼의 우리 김희연 감독님, 음향 오퍼의 최하진 감독님, 그리고 윤수 감독님, 네, 저희 음악 담당입니다. 그리고 의상의 김호진 감독님, 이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매일매일 안전하게 네, 공연을 잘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신 분들만큼이라도 이 영상을 어디선가 보신다면 네, 그분들의 노력으로 저희가 함께 좋은 공연을 만들었다는 걸 잊지 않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니진스키를 만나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찾아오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뭐, 예, 어찌됐든 대단원의 막이 내일 막을 짓는데 그동안 고생하신 동료들과 스태프들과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게 재연인가? 3연인가?
3회입니다.
3연입니다. 아, 3연이군요. 이게 니진스키를 했다, 디아길레프를 했다, 왔다 갔다 하다 하니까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냥 그런 마음이 드는 마지막 공연이었던 것 같고요. 이게 끝나고 나면 또 다시 또 공연을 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공연이어서 아쉬움보다는 뭔가 설레이는 기분이 드는 저한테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마지막 공연을 한다고 해서 굉장히 아쉽다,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 이런 기분이 들 줄 알았는데 오늘 마지막 공연이어서 설레이고 계속 싱글벙글하고 또 그 이유는 우리 동료들이 다들 열심히 하셔서 다 각자 자리에서 멋지게 빛나고 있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봐서 마침표를 찍는데 아주 기분 좋은 신남으로 마침표를 찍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다음 챕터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우리 또 같이 만나고 또 예쁜 추억을 또 쌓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자경 누나 준영이 뭐 할 얘기 있으십니까? 짧게나마 뭐 할 얘기라도 있으신다면.
발레리스 사랑해요.
아,
<laughs> 덕분에 행복했습니다.
그럼 이제 준영이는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제가 연습실 상견례 때 이제 절을 했던 것 같은데 인사로 제가 한 번 더 절을 또 하고 싶습니다.
아니, 준영이가 아까 전에 마이크 테스트를 하는데 어디에나 어디에나였나?
아, 어디에나 불렀어요.
그 노래를 부르는데 기가 막혀요.
야,
그래갖고 자기 이제 야망이 있더라고요. 저기 우리 쇼플레이에 저기 준영이 응원합니다. <laughs> 아주 최고의 아주 그냥, 예?
맞습니다.
예, 깜짝 놀랐어요. 예? 예, 그래서
선영이 형이랑 주엽 형이랑 종구 형님 너무 많이 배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laughs> 네.
야, 좀 모여서 얘기하면 안 돼?
아니, 좋아요, 좋아요.
야, 이거 너무 불편하고 좀 해야 되는데.
네. 네. 저희 이제 아직 내일 2회차 남았고요. 내일 남은 공연도 많이 힘 보태주시고 많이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마무리할 때 저희가 항상 공연하기 전에 하는 파이팅 콜을 같이 하고 싶습니다. 관객 여러분들과 같이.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영원히 라고 외치면 관객 여러분들이 살아 숨쉬는 꿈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살아 숨쉬는 꿈.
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아니, 누구 아이디어야?
선영이요.
좋습니다. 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영원히 해야 됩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영원히
영원히 살아 숨쉬는 꿈! 감사합니다. 다 별로예요?
별로잖아.
사실 예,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돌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시는 길 살펴가십시오.
감사합니다.